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가지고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예, 바울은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왜 자기는 하나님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런 고백을 왜 했을까 또 <clears throat> 묵상을 했습니다. 예, 바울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종이 됐는지 모두 아실 거예요. 다메섹에서 느닷없이 하나님께 낚였죠. 예수님께 낚였습니다. 기도해서 헌신해서 선한 일을 많이 해서, 어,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어, 하나님을 기쁘게 해서 예수님께 낚인 게 아니고 오히려 예, 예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부하고 예, 그의 자녀들을 핍박하고, 음, 환난 가운데 넣었을 때 한참 예, 열심히 하던 중에 자기의 세상적인 종교적인 온갖 지혜와 능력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을 때 바로 예수님께 낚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예수님께 붙잡혀서 이제 예수님의 일을 하는 가장 큰 사역자로 쓰임을 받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내가 뭘 열심히 해서, 뭐를 잘해서, 헌신을 많이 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해서, 그래서 예, 어떤 보상을 기대하죠. 그런데 바울을 보면은 예, 그렇게 해서 예, 보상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 그렇다면은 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했는지 예, 이제 조금 짐작이 가실 겁니다. 그는, 어, 예수님을 매우 심하게 박해했던 자예요.
누구보다도 나는 어, 그리스도의 복음이 부끄럽지 않아 이렇게 <laughs> 말할 수 있는 사람이죠. 예, 그 이해가 되더라고요. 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고백을 하는지. 예, 근데 예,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런 고백을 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나 같은 경우도 어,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부끄럽게 하기도 하지만 <laughs> 하나님을 부끄럽게 하기도 해요. 어디에 가서 예수님을 말하고 싶은 게 막 여기까지 올라오지만 예, 듣는 사람이 싫어할까 봐, 안 좋아할까 봐, 또 내가 무안을 당할까 봐, 망신당할까 봐, 막 이런 생각에 예, 말을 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뒤돌아서서 후회하고 가슴을 치면서 주님께 죄송하다고 예, 합니다. 근데 그게 뭐 지금까지도 <laughs> 그럴 때가 많아요. 근데 바울은 그렇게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나면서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뀐 사람으로 변하죠. 이게 하나님의 전략이라고 봅니다. 예, 이스라엘을 예를 들어 보면 예, 이스라엘도 끊임없이 반역을 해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품으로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애걸복걸 해도 그들은 돌아오지 않고 기어이 포로로 어, 잡혀가는 수모까지 하나님께 겪게 하는 예, 이스라엘 민족들이에요. 그런 것을 보면은 우리가 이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 좋은 소식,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너무 모르고 그리고 실감나지 않고 어, 너무 무디게 이렇게 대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부끄럽게 하지 않아야 되겠지만 하나님을 어, 우리를 통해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도 예, 하지 않으면 좋겠다. 예, 다윗이 밧세바 사건을 일으키면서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는 나를 음, 부끄럽게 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한번 이런 것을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